여러분들도 트레이딩 할 때 꼭 이 생각을 가지고 트레이딩에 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크니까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도지코인은 여기까지 보고 솔라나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봐드렸던 게 솔라나인데, 솔라나 체크해드렸을 때 당시가 가격이 22.85, 그리고 캔들이 여기에 있을 때였어요. 캔들이 여기에 있을 때네요. 이 캔들이네요. 이때 수평 라인을 여기랑 여기 26.68과 24.54 이렇게 잡아드렸고, 만약에 여기서 상승이 나와가지고 여기를 뚫고 이 라인 위로 올라서게 된다면은 이 수평 라인과 이 하락 추세선 여기가 겹치는 이 라인이 중요할 거다 해서 별표 쳐드린 거고요. 그리고 예상 경로를 이렇게 그려드렸죠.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갈 거다. 그리고 코멘트를 주봉상 N자 상승 나오려면은 20달러와 18.3달러 부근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빠지고 올라가는 그림이 일봉상 이평선 지지받고 가는 시나리오인데 60일선과 WMA 113일선을 모니터링하면 좋다 라고 하면서 이것까지 이렇게 드렸어요. 일봉 이평 캡처가 누락됐다고 이렇게 추가를 해준 건데 20달러와 18.3달러를 추가를 해놓자면 20 그리고 18.3 이 두 개 라인 여기도 이렇게 체크가 돼 있죠. 이거는 좀 이따 볼게요. 그럼 일단 눌림 이후에 상승을 보고 있다는 소리인데, 자, 주봉상 작도를 일봉에서 봅시다. 제가 매우 중요라고 했던 20달러에서 2월 9일 오전 1시, 2월 9일 오전 1시 봉이 여기거든요. 여기서 20달러까지는 내려갈 거라는 관점이었으니까 실시간으로 그냥 바로 숏 잡고 20달러까지 버텼어도 120% 숏으로 수익 가는 구간이었고, 여기서 만약에 매우 중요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종가 마감 안 뚫리는 거 보고 종가 마감 안 뚫렸잖아요. 20달러에서 정확하게 롱 타점 잡은 사람들은 어디까지 끌고 가야겠어요? 주봉상 저항으로 잡아드렸던 여기 26.68달러 여기까지 끌고 갈 수 있었다. 종가 마감으로 4시간 봉에서 한 번도 뚫리지 않았죠? 여기를 못 넘어주고 빠졌어요. 그냥 이 구간을 숏으로 분할 매수했어도 되고, 여기서 숏을 잡았어도 되고, 숏을 잡았으면은 여기도 약 240% 10배 기준으로 5배만 쳤어도 120% 숏 수익 가는 구간으로 나왔다. 이평선에서의 모습도 볼게요. 이 파란색 점선으로 돼 있는 게 WMA 지표에 WMA라고 치셔도 되고 가중이동평균이라고 치셔도 되고, 113일선 여기서 지지받고 돌아갈 거다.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얘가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올라오면서 WMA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 예상 경로대로 WMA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는 226일 일반 이동평균선인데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20달러에서 지지받고 장기 이동평균선에서 떨어지는 그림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얘가 상승으로 갈 놈이라면은 여기서 지지받고 힘 모아서 다시 여기를 도전해 줄 거고요. 만약에 여기 빠지게 된다 그러면은 대응을 해야겠죠. 차트가 그려지는 대로 대응을 해야 돼요. 올라갈 거다 해서 무조건 들고 있는 게 이거는 아주 최하수 중에 최하수 바퀴벌레 같은 트레이딩 방법이 아니다. 바퀴벌레는 똑똑하니까 아메바 같은 단세포 동물 짚신벌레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은, 만약에 저런 방식으로 코인이나 주식 하시는 분이 아직 계시다면은 적어도 지금부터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를 이 영상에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올라온 강의 영상들 보고 제대로 공부 시작하셔야 돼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여기 재생 목록에서 작도의 모든 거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솔라나도 매우 중요하다고 했던 20 그리고 18.3, 만약에 여기까지 찔러준 다음에 횡보한 다음에 이렇게 힘 모아서 갔으면은 여기를 뚫어줄 만한 그림으로 나왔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한 번에 반등이 나와가지고 전고에서 막히고 전고에서 막히고 다시 눌리고 있어요. 제가 공부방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예상은 예상 경로일 뿐이고 차트에 정확한 기준을 잡아놓고 얘가 그려지는 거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된다. 공부방 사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제 분석 및 트레이딩 방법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경로 예상하더라도 예상은 예상일 뿐이고 얘는 구석에 처박아 두고 중요 라인들 기준으로 그려지는 거 보면서 대응해야 된다. 작도의 모든 것에서도 이런 식으로 언급 많이 드렸었는데 공부방에서도 제가 예상 경로 이런 거 말씀드릴 때마다 항상 똑같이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도 트레이딩 할 때 꼭 이 생각을 가지고 트레이딩에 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트레이딩 전략 세울 때라든지 실시간으로 대응할 때라든지 차이가 엄청나게 크니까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솔라나 받고 이제 마지막으로 앱토스 볼게요.